옛말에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피한다지만 이젠 더 이상 참는 게 미덕이 아닙니다. 좋기만 한 사람은 바보, 착하기만 하다가 노구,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가 된다는 게 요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똑 부러지게 거절하고 할 말은 다하고 상처 주면 돌려주는 처세술이 인기입니다. 당당히 자존감을 회복해 스스로를 존중하자는 것입니다. 착하면 손해본다 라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이 무색합니다. 착하게 해도 남들이 만만하게 보지 않고 존중도 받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착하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얕보이지 않습니다. 똑같이 착하게 대해도 누구는 얕보이고 누구는 얕보이지 않는 경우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은 똑같이 착한 일을 해도 사람들이 더 고마워하고 좋아해줍니다. 착한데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과 존중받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착해도 누구는 인성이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누구는 만만한 호구가 되는 차이는 무엇일까요? 착하지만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심지어 어떤 태도를 보이면 상대가 무서워하거나 어렵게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굳이 인상 쓰거나 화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착해도 손해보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착한데 남들로부터 존중을 받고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 이유는 상대방이 나를 착하다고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는 사람 특징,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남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해한 토끼보다 선한 괴물이 되어라. 교수는 한 강연에서 타인에게 무해하다면 그것은 착한 것이 아니라 연약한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잡아먹히는 것 이외에는 없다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괴물임에도 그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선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토끼, 즉 착한 사람이란 타인의 시선에 전전긍긍하며 신경 쓰고 어떤 부탁도 거절 못해 끌려다니는 사람을 말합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줄 때도 정확히 따지지 못하고 무덤덤하게 넘어가는 경우 많으셨죠? 이런 사람들은 부탁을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를 입을 것이 뻔한데 쉽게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싫어할까 두려워 힘에 부쳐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부탁을 들어줍니다.
자기 자신을 억누르며 원치 않아도 그래라고 말하는 이유는 당신도 나를 거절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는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학자는 우선 괴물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평소에는 착하지만 필요할 땐 그 능력을 보여야 한다고 합니다. 진짜 괴물과 다른 점은 그 힘을 필요할 때만 쓴다는 점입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 착하지만 어려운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들어주는 것은 착한 것이 아니라 무해한 토끼와 같다고 주장합니다. 무해함과 선한 것 사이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선택입니다. 무해한 사람들은 착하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한 것에는 가치를 두거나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무해한 사람들은 보통 착하더라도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무시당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힘을 가지고 있어도 필요할 때 그 힘을 쓰지 않으면 무해한 토끼와 다르지 않습니다. 괴물이어도 선한 괴물이 되려면 필요할 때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착한 걸 선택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내가 하기 싫거나 힘든 일은 싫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협상에서 내 의견을 표출하고 조율하기 위해서는 거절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똑같이 착한 일을 해도 더 높게 평가됩니다. 똑같이 남의 부탁을 들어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소문납니다. 많은 인간관계가 이런 협상과 같습니다. 여기서 이겨야 할 때, 말해야 할 때 말하지 않으면 결국 상대에게 억압되고 나는 분노만 삭이게 되기 쉽습니다. 강한 인상이나 태도를 보이면 착하지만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거절하지 못하는 태도를 보이면 이 모든 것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보기보다 쉬운 사람이네 하면서요. 하지만 거절도 하고 자기 의견도 내는 사람은 쉽게 볼 수 없습니다. 관계에 기울어진 추를 파악한 상대는 무리한 부탁임을 알면서 계속하게 되고 부탁을 받는 사람은 일그러진 인정욕구와 피해 의식이 겹쳐 자꾸만 의기소침해지고 예민해집니다. 그러니 마음이 편안한 상태인 경우까지만 부탁받은 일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보다 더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불행하게도 세상에는 다른 사람과 갈등을 일으키는 게 너무 두렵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갈등 상황에 놓인 것 자체가 스트레스라 갈등이 생기느니 차라리 내가 희생하겠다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열심히 착하게 살아도 사람들이 크게 감사해하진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원래 간사한 존재라서 애초에 이 사람은 갈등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이미 파악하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도 듣고 싶고 거절도 잘하고 싶다면 그건 욕심일 뿐입니다. 둘 중 하나는 포기하는 게 맞겠지요. 상대 부탁을 거절할 자유가 있듯 거절당한 상대가 내게 실망할 자유가 있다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러니 갈등을 당연히 피할 것이라 생각해서 더욱 선을 넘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갈등을 일으키고 상대를 막아설 줄도 알아야 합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이런 유형의 사람입니다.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은 옳지 않은 요구나 불합리한 일에서 이런 행동을 취합니다. 착한 사람으로 봤는데 갈등을 피하지 않는 태도에서 기가 느껴집니다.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 않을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갈등을 일으키고 상대를 막아서기도 한다면 상대는 자신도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할 거라는 불안감이 듭니다. 여기서 갈등이란 협상에서 서로 의견이 다를 때 자기 의견을 내고 설득하고 이기려는 행동입니다. 내 의견을 전달하지 않아 협상에서 불리해진다면 말을 하고 설득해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 상대도 어떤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말을 전달합니다. 이것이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고 필요하다면 상대를 막아서는 것입니다. 이렇듯 필요하다면 갈등을 피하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을 먹으면 거절을 말하는 것에 대한 압박감도 감소합니다. 올바른 대인관계를 위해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 때론 불편함도 감수해야 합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은 일단 접고 즉각적으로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그리고 간결하고 명료하게 내 입장을 전달해보세요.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저 의견에 정말로 동의하는가? 물어보세요. 만약 아니라면 나는 다르게 생각한다고 반박해보세요. 처음에는 생각처럼 쉽지 않겠지만 조금씩 설득하는 실력이 늘게 될 것입니다. 어디서든 갈등을 피하지 않는 사람은 상대하기 참 힘듭니다.
하지만 갈등을 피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면 오히려 존중받습니다. 인터넷에서 착하기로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 갈비탕 집에 갔는데 그를 알아본 팬이 자기 것도 사달라고 부탁했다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거절하니 그 팬은 그 연예인이 그동안 가식적이었다, 인성에 문제가 있다는 글을 온라인에 올렸다고 합니다. 잘 도와주고 기부 잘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라 하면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팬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은 이 연예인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닐까요? 어떤 사람은 상대의 하소연에 딱한 마음이 들어 자기도 처지가 안 되면서 부탁을 들어줍니다. 당했던 사람에게 또 당하기도 합니다. 이는 진정한 의미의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만만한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호구입니다. 매사에 착하게 행동한다고 해서 꼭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는 착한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만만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착한 사람들은 대부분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하기보다 혼자 참거나 괴로워합니다. 때론 자신에게 잘못을 찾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상처를 악화시킬 뿐 아니라 부정적인 관계를 강화시키므로 경계해야 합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그냥 덮고 지나가지 마세요. 나이가 많고 직위가 높다고 해서 상대가 나를 마음대로 휘두르게 둬서는 안 된답니다. 나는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고 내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너는 내게 함부로 상처를 줄 수 없다는 단단한 마음을 갖고 삶을 헤쳐나가길 바랍니다. 상대에게 놀림을 받았을 때도 어정쩡하게 웃어주면서 상대방의 눈치를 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확실하게 상대방을 쏘아보며 눈을 피하지 않고 십 초 정도 똑바로 보세요. 화나 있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전해지도록 말입니다. 하지만 남들이 나를 만만하게 본다고 생각해서 너무 과하게 갈등을 일으키거나 함부로 하는 것은 그동안 쌓아왔던 인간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단어가 자존감인데 나를 있는 그대로 파악하고 장점과 단점을 두루 다 인지해서 모두 받아들이는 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자기 방어 수단으로 삼으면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고 억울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존감이라는 말을 자의적으로 해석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타인에게 휘둘리고 이용당하고도 내가 또 뭘 잘못했길래 이러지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원래도 제멋대로인 사람이 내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제 멋대로 산다라고 한다거나 어떻게든 손해 안 보려는 쪽으로 악용해 자기 합리화 수단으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선 공감과 사회성, 이타성에 대한 훈련이 필수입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는 사람 특징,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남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잘 들으셨나요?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서 오늘보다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옛말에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피한다지만 이젠 더 이상 참는 게 미덕이 아닙니다. 좋기만 한 사람은 바보, 착하기만 하다가 노구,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가 된다는 게 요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똑 부러지게 거절하고 할 말은 다하고 상처 주면 돌려주는 처세술이 인기입니다. 당당히 자존감을 회복해 스스로를 존중하자는 것입니다. 착하면 손해본다 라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이 무색합니다. 착하게 해도 남들이 만만하게 보지 않고 존중도 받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착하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얕보이지 않습니다. 똑같이 착하게 대해도 누구는 얕보이고 누구는 얕보이지 않는 경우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은 똑같이 착한 일을 해도 사람들이 더 고마워하고 좋아해줍니다. 착한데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과 존중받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착해도 누구는 인성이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누구는 만만한 호구가 되는 차이는 무엇일까요? 착하지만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심지어 어떤 태도를 보이면 상대가 무서워하거나 어렵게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굳이 인상 쓰거나 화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착해도 손해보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착한데 남들로부터 존중을 받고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 이유는 상대방이 나를 착하다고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는 사람 특징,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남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해한 토끼보다 선한 괴물이 되어라. 교수는 한 강연에서 타인에게 무해하다면 그것은 착한 것이 아니라 연약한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잡아먹히는 것 이외에는 없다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괴물임에도 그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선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토끼, 즉 착한 사람이란 타인의 시선에 전전긍긍하며 신경 쓰고 어떤 부탁도 거절 못해 끌려다니는 사람을 말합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줄 때도 정확히 따지지 못하고 무덤덤하게 넘어가는 경우 많으셨죠? 이런 사람들은 부탁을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를 입을 것이 뻔한데 쉽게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싫어할까 두려워 힘에 부쳐도 어쩔 수 없이 계속 부탁을 들어줍니다. 자기 자신을 억누르며 원치 않아도 그래라고 말하는 이유는 당신도 나를 거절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는 기대가 깔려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학자는 우선 괴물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평소에는 착하지만 필요할 땐 그 능력을 보여야 한다고 합니다. 진짜 괴물과 다른 점은 그 힘을 필요할 때만 쓴다는 점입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 착하지만 어려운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들어주는 것은 착한 것이 아니라 무해한 토끼와 같다고 주장합니다. 무해함과 선한 것 사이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선택입니다. 무해한 사람들은 착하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한 것에는 가치를 두거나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무해한 사람들은 보통 착하더라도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무시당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힘을 가지고 있어도 필요할 때 그 힘을 쓰지 않으면 무해한 토끼와 다르지 않습니다. 괴물이어도 선한 괴물이 되려면 필요할 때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착한 걸 선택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내가 하기 싫거나 힘든 일은 싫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협상에서 내 의견을 표출하고 조율하기 위해서는 거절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똑같이 착한 일을 해도 더 높게 평가됩니다. 똑같이 남의 부탁을 들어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소문납니다. 많은 인간관계가 이런 협상과 같습니다. 여기서 이겨야 할 때, 말해야 할 때 말하지 않으면 결국 상대에게 억압되고 나는 분노만 삭이게 되기 쉽습니다. 강한 인상이나 태도를 보이면 착하지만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거절하지 못하는 태도를 보이면 이 모든 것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보기보다 쉬운 사람이네 하면서요. 하지만 거절도 하고 자기 의견도 내는 사람은 쉽게 볼 수 없습니다. 관계에 기울어진 추를 파악한 상대는 무리한 부탁임을 알면서 계속하게 되고, 부탁을 받는 사람은 일그러진 인정욕구와 피해 의식이 겹쳐 자꾸만 의기소침해지고 예민해집니다. 그러니 마음이 편안한 상태인 경우까지만 부탁받은 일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보다 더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불행하게도 세상에는 다른 사람과 갈등을 일으키는 게 너무 두렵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갈등 상황에 놓인 것 자체가 스트레스라 갈등이 생기느니 차라리 내가 희생하겠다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열심히 착하게 살아도 사람들이 크게 감사해하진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원래 간사한 존재라서 애초에 이 사람은 갈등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이미 파악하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도 듣고 싶고 거절도 잘하고 싶다면 그건 욕심일 뿐입니다. 둘 중 하나는 포기하는 게 맞겠지요. 상대 부탁을 거절할 자유가 있듯 거절당한 상대가 내게 실망할 자유가 있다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러니 갈등을 당연히 피할 것이라 생각해서 더욱 선을 넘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갈등을 일으키고 상대를 막아설 줄도 알아야 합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이런 유형의 사람입니다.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은 옳지 않은 요구나 불합리한 일에서 이런 행동을 취합니다. 착한 사람으로 봤는데 갈등을 피하지 않는 태도에서 기가 느껴집니다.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 않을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갈등을 일으키고 상대를 막아서기도 한다면 상대는 자신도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할 거라는 불안감이 듭니다. 여기서 갈등이란 협상에서 서로 의견이 다를 때 자기 의견을 내고 설득하고 이기려는 행동입니다. 내 의견을 전달하지 않아 협상에서 불리해진다면 말을 하고 설득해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 상대도 어떤 피해를 볼 수 있다는 말을 전달합니다. 이것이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고 필요하다면 상대를 막아서는 것입니다. 이렇듯 필요하다면 갈등을 피하지 말아야 한다는 마음을 먹으면 거절을 말하는 것에 대한 압박감도 감소합니다.
올바른 대인관계를 위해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 때론 불편함도 감수해야 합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은 일단 접고 즉각적으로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그리고 간결하고 명료하게 내 입장을 전달해보세요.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저 의견에 정말로 동의하는가? 물어보세요. 만약 아니라면 나는 다르게 생각한다고 반박해보세요. 처음에는 생각처럼 쉽지 않겠지만 조금씩 설득하는 실력이 늘게 될 것입니다. 어디서든 갈등을 피하지 않는 사람은 상대하기 참 힘듭니다. 하지만 갈등을 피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면 오히려 존중받습니다. 인터넷에서 착하기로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 갈비탕 집에 갔는데 그를 알아본 팬이 자기 것도 사달라고 부탁했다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거절하니 그 팬은 그 연예인이 그동안 가식적이었다, 인성에 문제가 있다는 글을 온라인에 올렸다고 합니다. 잘 도와주고 기부 잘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라 하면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팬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은 이 연예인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닐까요? 어떤 사람은 상대의 하소연에 딱한 마음이 들어 자기도 처지가 안 되면서 부탁을 들어줍니다. 당했던 사람에게 또 당하기도 합니다. 이는 진정한 의미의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만만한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호구입니다. 매사에 착하게 행동한다고 해서 꼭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는 착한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만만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착한 사람들은 대부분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하기보다 혼자 참거나 괴로워합니다. 때론 자신에게 잘못을 찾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상처를 악화시킬 뿐 아니라 부정적인 관계를 강화시키므로 경계해야 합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그냥 덮고 지나가지 마세요. 나이가 많고 직위가 높다고 해서 상대가 나를 마음대로 휘두르게 둬서는 안 된답니다. 나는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고 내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너는 내게 함부로 상처를 줄 수 없다는 단단한 마음을 갖고 삶을 헤쳐나가길 바랍니다. 상대에게 놀림을 받았을 때도 어정쩡하게 웃어주면서 상대방의 눈치를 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확실하게 상대방을 쏘아보며 눈을 피하지 않고 십 초 정도 똑바로 보세요. 화나 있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전해지도록 말입니다. 하지만 남들이 나를 만만하게 본다고 생각해서 너무 과하게 갈등을 일으키거나 함부로 하는 것은 그동안 쌓아왔던 인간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단어가 자존감인데 나를 있는 그대로 파악하고 장점과 단점을 두루 다 인지해서 모두 받아들이는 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자기 방어 수단으로 삼으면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고 억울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존감이라는 말을 자의적으로 해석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타인에게 휘둘리고 이용당하고도 내가 또 뭘 잘못했길래 이러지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원래도 제멋대로인 사람이 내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제 멋대로 산다라고 한다거나 어떻게든 손해 안 보려는 쪽으로 악용해 자기 합리화 수단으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선 공감과 사회성, 이타성에 대한 훈련이 필수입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는 사람 특징, 착해 보이지만 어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와 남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잘 들으셨나요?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서 오늘보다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